안녕하세요. 오레곤 비니맘입니다. 오늘은 제 직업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미국은 결근에 대해서 아주 너그럽습니다. 오히려 아픈데 꾸역꾸역 나와서 일을 하면 왜 나와서 다른 사람들까지 아프게 만드나 이런 시선을 받죠. 특히 학교는 여자분들의 비율이 높잖아요. 엄마들, 특히 아기 있는 엄마들은 아이들이 아프면 나올 수가 없죠. 그럴 때 그 자리를 대신하는 게 guest teacher 아니면 substitute teacher이라고 부르고 그 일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미국 학교는 보통 7시 15분, 20분 정도까지는 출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도시락은 보통 전날 미리 준비를 해놓고요. 아침에는 그냥 챙기는 정도, 커피 한 잔 내리고요. 이렇게 해서 집을 떠납니다. 오늘 가는 학교는 저희 집에서 아주 가까워요. 차로 5분도 채 안 걸리는 학교라, 그리고 많이 가본 학교라 이럴 때는 부담이 좀 적습니다.
제 시간이 남으면 이제 싸온 사과, 이게 제 아침이거든요. 사과도 먹고 서울에 있는 딸들하고 카톡을 하죠. 지금 여기 아침 7시면 거기 밤 11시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딸들은 이제 하루를 정리하고 잘 시간이니까 잘 자라고 이제 카톡하고 그러고 들어가는 거죠.
제 어릴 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선생님들이 결근하셨던 경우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있더라도 자습을 한다거나 교감 선생님이 잠깐 들어오신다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미국은 법적으로 자격증 있는 교사가 교실에 항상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결근을 하시면 guest teacher이 그 자리를 대신하는 거죠. 미국은 결근을 할 경우에 선생님이 모든 lesson plan과 준비를 다 해놓으셔야 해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은 그 과정이 너무 귀찮으니까 차라리 그냥 출근을 해서 일을 하겠다 이렇게 농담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이번 주가 Teacher Appreciation Week, 그러니까 선생님께 감사드리는 한 주 이런 거죠. 그래서 오피스에서 저렇게 작은 선물 받았고요. 아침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컴퓨터 켜고 lesson plan을 읽는 거죠. 그래서 그날 가르쳐야 할 내용, 또 이동을 해야 한다면 몇 시에 아이들을 어디로 이동시켜야 하나, 이런 것들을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보통은 아침에 정신이 되게 없거든요. 아이들 오기 전까지 보통 10분, 15분 정도 시간이 있어요, 아침에. 그리고 10분, 15분 사이에 그날 뭘 할 건지, 애들이 오면 어떻게 할 건지를 대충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컴퓨터 이런 것도 다 연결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아침에 되게 정신이 없는데 여기는 제가 많이 왔던 학교고 많이 왔던 클래스예요. 단골이죠, 단골. 흔히 말하면. 그래서 이게 이제 익숙하니까 시간이 적게 들어요. 여유가 있어요. 이거 먹을 여유. 커피 한 모금 마실 여유가 있네요, 오늘은.
All right, guys, are you guys ready? Are you ready for KKTV? Yeah, you can put that in your backpack.
Can I have one of those wipes?
What is wipes?
Yeah.
Did you make it sticky? All right. There you go. Okay, I'm gonna play the KKTV. Pledge allegiance to the flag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nd to the republic for which it stands, one nation, under God, indivisible, with
Which lockbox contains RUD2? Here's your clue. It's an even number.
What's the even number? 17048.
자, 기다리던 점심시간입니다. 미국은 점심시간이 아주 짧아요. 30분 아니면 40분 정도? 그 사이에 밥도 먹어야 되고 화장실도 한번 다녀와야 되고 또 오후에 할 일들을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아주 빠듯해요. 그래서 점심은 거하게 싸가기보다는 이렇게 간단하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주로 싸갑니다.
아이들은 하교를 했고요. 담임 선생님께 오늘 하루 어땠는지 간단한 메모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학교 2학년 교실을 맡았어요. 이 학교는 많이 와봤지만 이 교실에는 전에 한 번 정도 왔었던 것 같아요.
되게 꼼꼼한 분이지. 그죠? 꼼꼼해. 그리고 얘네 지금 얘네 supply box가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돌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앞에서도 이름이 보이죠. 지금 다 이런 방향으로 놨거든요. 그럼 이름이 안 보이니까 애들 보고 얘를 이렇게 turn around 하게 놓으라고, 이름 보이게. 그러니까 무척 꼼꼼한 분인 거죠. 이렇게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다 나와. 각각 선생님들마다 이분은 이렇게 순서대로 <laughs> 이렇게 다 놓으셨어요. 제가 그죠? 편하게 보기 편하게 여기 1시에 어이구 아트 할 거 이렇게 재료 다 해서 따로 놓으시고 교실을 딱 보면 알죠. 교실이 정리가 깨끗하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보면 여기도 저쪽에도 군더더기 하나 없고 아주 너무너무 깔끔해요. 교실이. 이제 여기 학생들 사진 꼼꼼하신 분이라 그리고 이제 이거 lesson plan이에요. 오늘 제가 할 일. 여기 이제 앞쪽에는 전반적인 사항이죠. 화장실 갈 땐 애들이 어떻게 하고, 누구는 좀 여기 sometimes has a temper. 얘는 가끔 이렇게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아이인 거죠. 가끔 소리 지르고 그럴 때도 있대요. 이제 이런 정보를 주시는 거고 여기 7시 반부터 학교가 시작이에요. 미국은 학교 시작 일찍 하죠. 그러면 쭉 이제 뭘 해야 되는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보통 미국 학교는 7시 반에 시작하면 애들이 이제 7시 반에 애들이 오기 시작하면 아주 꼼꼼하신 분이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좋은 점은 꼼꼼하지만 읽을 거리가 많은 거죠. 아침에 여기 2시 15분, 2시 20분 되면 애들 집에 가요.
아이들은 지금 컴퓨터로 수학을 하고 있어요. 각 학생마다 컴퓨터 한 대씩 배정되고요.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읽기와 수학 프로그램을 하루에 30분에서 40분 정도 사용합니다.
우리도 스승의 날이 5월에 있잖아요. 여기는 스승의 날이 있는 건 아니고 일주일 전체 Teacher Appreciation Week 이래가지고 뭐 매일매일 조금씩 뭐 이벤트 같은 거 하거든요. 각 학교마다. 보면 여기 지금 선생님 책상에도 너무너무 예쁜 튤립이 있는데 저 처음에 이거 조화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꽃이에요. 아마 뭐 학생이나 누가 가져왔겠죠. 밑에 이렇게 화병까지 딱 깔맞춤 해가지고 너무 예쁜 꽃 튤립이고, 지금 오늘 이 학교 지금 점심시간이라 아이들은 다 나가서 지금 저기 밖에 놀고 있거든요. 점심하고 recess. 그래서 애들 놀고 있는데 여기 이 학교는 오늘 음식을 준비했다고 먹으러 오라고 그래서 가봤더니 이렇게 크레페 해서 주고 타코 스탠드도 있는데 전 타코는 별로여가지고 안 가져오고 그냥 요 크레페만 가져왔어요. 숲 싸온 거 먹고 여기 이렇게 크래커도 좀 싸왔거든요. 이거 해서 숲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크레페 먹으면 오늘 든든한 한 끼죠. 그죠? 든든한 한 끼. 얘는 무슨 버섯 숲 mix예요, mix. 그래서 그냥 물만 붓고 끓이면 되는. 그러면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거든요.
이 일을 15년 이상 하면서 제가 느낀 가장 큰 장점은 자유로움이에요. 이건 프리랜서거든요. 그러니까 일을 하는 날짜 수나 가는 학급이나 학교나 이런 걸 다 제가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한편으로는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어디에 속한 직업이 아니니까요. 저는 그런 면이 너무 좋고요. 아주 만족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오로라 때문에 전 세계가 들썩였었죠? 저희 동네도 예외는 아니에요. 이 영상은 5월 10일 밤 11시경에 저희 집에서 30분 정도 더 시골로 들어가서 그 들판에서 찍은 영상이에요. 한번 감상해 보세요.